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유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 가방 정말 예쁘지 않나요? 차유미 35세 씨가 환한 미소로 카메라를 보며 말합니다. 그녀의 집 거실은 방송을 위한 조명으로 대낮처럼 밝았어요. 유미 씨는 50만 팔로워를 가진 유명 인플루언서입니다. 지금은 협찬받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을 소개하는 라이브 방송 중이죠. 그녀의 손짓 하나, 미소 하나에 시청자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유미 씨는 이 순간이 너무나 행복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과 미모 덕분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죠. 이 고급스러운 광택 좀 보세요. 어떤 옷에나 잘 어울릴 거예요. 방송이 한창일 때 거실 구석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남편 이정훈 42세 씨가 작게 기침을 했습니다. 유미 씨의 미간이 순간 찌푸려졌지만 카메라는 그 미세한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정훈 씨는 연이은 사업 실패로 직업을 잃은 상태입니다. 그는 아내의 화려한 방송을 방해하지 않으려 최대한 몸을 움츠리고 있었죠. 아내의 성공이 기쁘기도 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처지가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유미 씨는 남편 쪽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그 자리에 아무도 없는 사람처럼 대했죠. 방송이 끝나고 조명이 꺼지자 유미 씨의 얼굴에서 환한 미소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방금 전까지 애지중지하던 가방을 소파에 아무렇게나 던졌습니다. 그리고 신경질적으로 정훈 씨에게 말했죠. 방송하는데 기침은 왜 해요? 방해되게. 미안해. 목이 간지러워서. 정훈 씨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사과했지만 유미 씨는 듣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냉장고에서 물을 꺼내 마시며 남편을 경멸 어린 눈으로 훑어봤습니다. 저 무능한 남편만 없으면 자신의 인생이 더 완벽할 것 같았습니다. 사실 이 고급 아파트의 월세와 생활비 전부가 시어머니 김혜숙 72세 여사에게서 나오는 돈이라는 것을 유미 씨는 꿈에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음 방송에 입을 새 옷을 주문하기 위해 다시 핸드폰에만 집중했습니다. 정훈 씨는 아내의 차가운 뒷모습을 보며 조용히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누구세요? 라이브 방송을 마친 유미 씨가 신경질적으로 인터폰을 받았습니다. 화면에는 낡은 모자를 눌러쓴 시어머니 김혜숙 여사의 모습이 보였죠. 유미 씨의 표정이 노골적으로 굳어졌습니다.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찾아왔는지 귀찮다는 생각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마지못해 현관문을 열자 김 여사가 어색한 미소로 낡은 보따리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막 나온 듯한 수수한 옷차림이었죠. 어머니, 웬일이세요? 저 지금 바쁜데. 유미 씨가 길을 비켜주지도 않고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 정훈이 보려고 왔다. 이거 반찬 좀 싸왔는데. 김 여사가 멋쩍게 웃으며 보따리를 내밀었습니다. 유미 씨는 보따리를 받아들자마자 코를 찡그렸습니다. 아이, 냄새야. 이게 다 뭐예요? 유미 씨는 보따리를 거실 바닥에 툭 내려놓았습니다. 마치 더러운 물건이라도 만진 듯 손을 털었죠. 그때 방에서 소리를 들은 이정훈 씨가 반갑게 뛰어나왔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그래, 아들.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니냐? 김 여사의 눈에는 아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가득했습니다. 정훈 씨의 어깨가 전보다 더 좁아 보였거든요. 김 여사는 며느리 유미 씨가 자신을 대하는 무례한 태도를 말없이 지켜봤습니다. 속이 상했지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죠. 그녀는 아들 정훈 씨가 스스로 일어서길 바라며 자신의 어마어마한 재산을 일부러 숨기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수모도 그 계획의 일부라고 생각하며 참아냈습니다. 김 여사는 엉덩이 붙일 새도 없이 금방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럼 난 이만 가마. 정훈아, 밥 잘 챙겨 먹어라. 벌써 가시게요, 어머니? 정훈 씨가 붙잡았지만 김 여사는 괜찮다며 손을 저었습니다. 유미 씨는 시어머니가 가든 말든 핸드폰만 쳐다보고 있었죠. 김 여사는 그런 며느리의 모습을 조용히 눈에 담고 현관을 나섰습니다. 이정훈 씨가 좁은 서재 방 컴퓨터 앞에 굳어 있습니다. 그는 몇 시간째 이메일만 새로 고침하고 있었죠. 오늘이 바로 그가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작은 스타트업의 투자 유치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습니다. 이 일만 성공하면 아내 차유미 씨에게 떳떳한 남편이 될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그의 손바닥은 땀으로 축축했습니다. 제발, 제발. 정훈 씨가 마른 입술을 깨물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바로 그때 딩동 소리와 함께 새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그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죠. 떨리는 손으로 메일을 클릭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귀하의 제안은 유감스럽게도 라는 차가운 거절의 문장이었습니다.
정훈 씨의 어깨가 축 처졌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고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동아줄마저 끊어진 기분이었죠. 그는 의자에 몸을 기댄 채 허공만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아내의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그때 화려하게 외출 준비를 마친 유미 씨가 방문을 활짝 열고 들어왔습니다. 비싼 향수 냄새가 방 안에 확 퍼졌습니다. 뭐예요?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결과 나왔어요? 유미 씨의 목소리에는 일말의 기대도 걱정도 없었습니다. 그저 귀찮은 일을 확인하려는 듯한 말투였죠. 정훈 씨는 차마 고개를 돌리지 못하고 힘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안해. 이번에도 잘 안 됐어. 그의 목소리는 모기처럼 작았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유미 씨의 표정이 험악하게 일그러졌습니다. 뭐라고요? 그것마저 실패했다고요? 당신 정말... 유미 씨는 분노에 차서 숨을 거칠게 몰아쉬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정훈 씨를 경멸로 꿰뚫어 보는 것 같았죠. 정훈 씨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푹 숙였습니다. 방 안에는 유미 씨의 거친 숨소리와 시계 초침 소리만이 무겁게 울렸습니다. 당신 같은 백수랑 더는 못 살아. 내 이미지 망치지 말고 당장 꺼져. 차유미 씨의 분노가 결국 폭발했습니다. 마지막 기대마저 무너뜨린 남편이 끔찍하게 미워졌죠. 이성을 잃은 유미 씨는 손을 높이 들었습니다. 짝! 하는 날카로운 소리가 거실을 울렸습니다. 그녀가 남편 이정훈 씨의 뺨을 세차게 후려친 것입니다. 정훈 씨는 갑작스러운 폭력에 너무 놀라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붉게 부어오르는 뺨을 감쌌지만 뺨보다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꼴도 보기 싫어. 유미 씨의 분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곧장 안방으로 달려가 큰 여행 가방을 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훈 씨의 옷장으로 가 닥치는 대로 옷가지들을 꺼내 가방에 쑤셔넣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쓰레기를 치우는 듯한 거친 손길이었죠. 정훈 씨는 그 모습을 그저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가방이 금세 꽉 찼습니다. 유미 씨는 무거운 가방을 낑낑대며 현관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활짝 열어젖히고는 가방을 복도로 집어던졌습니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 유미 씨가 정훈 씨의 등을 세게 떠밀었습니다.
정훈 씨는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하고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복도로 쫓겨났습니다. 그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아내를 돌아보자 유미 씨는 얼음장같이 차가운 눈으로 그를 노려봤습니다. 쾅! 소리와 함께 현관문이 정훈 씨의 눈앞에서 무섭게 닫혔습니다. 정훈 씨는 그렇게 한순간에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 이정훈 씨는 뺨을 감싼 채 빗속을 하염없이 걸었습니다. 차가운 빗물이 옷을 흠뻑 적셨지만 그는 추위도 느끼지 못했죠. 아내에게 뺨을 맞고 쫓겨났다는 사실이 너무나 비참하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갈 곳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헤매던 그의 발걸음이 멈춘 곳은 도시 외곽에 있는 어머니 김혜숙 여사의 허름한 집 앞이었습니다. 그는 차마 초인종을 누르지 못하고 문 앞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삐걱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잠들지 못했던 김 여사가 아들을 발견하고는 숨이 멎는 듯 놀랐습니다. 정훈아, 내 아들, 이게 무슨 꼴이냐? 김 여사는 비에 젖어 덜덜 떠는 아들을 부축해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붉게 부어오른 뺨을 본 순간 김 여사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들의 뺨에 남은 선명한 손자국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죠. 김 여사의 온화했던 눈빛이 얼음장처럼 차갑고 무섭게 변했습니다. 아들을 이렇게 만든 며느리에 대한 분노가 조용히 타올랐습니다. 아무 말 마라. 일단 씻고 이 방에 들어가 좀 쉬어. 김 여사는 아들을 따뜻한 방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조용히 마루로 나와 낡은 자개장 서랍 깊숙한 곳에서 휴대폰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녀가 전화를 건 곳은 비서실이었습니다. 나다. 내일 아침 7시 변호사팀 전원 대기시켜. 그리고 차는 그걸로 준비해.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습니다. 평소에 인자한 할머니가 아니었죠. 전화를 끄는 김 여사는 옷장 문을 열었습니다. 옷장 안쪽 낡은 옷들 뒤에 숨겨진 또 다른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최고급 맞춤 정장들이 먼지 하나 없이 걸려 있었습니다. 김 여사는 그중 가장 위험 있어 보이는 검은색 정장을 꺼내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내일 아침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차유미 씨는 어젯밤의 소란은 잊은 듯 라이브 방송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쫓아내고 나니 속이 다 시원하다고 생각했죠. 한창 화장을 고치고 있을 때 현관 초인종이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아, 또 누구야? 택배인가? 유미 씨가 투덜거리며 인터폰 화면을 켰습니다. 그런데 화면에 비친 모습에 그녀는 눈을 비볐습니다. 어제 그 허름한 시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최고급 검은색 세단 여러 대가 아파트 입구를 막아선 것이 보였죠. 잠시 후 문이 열리고 김혜숙 여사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값비싼 맞춤 정장을 차려입고 비서의 호위를 받고 있었죠. 그 뒤로는 검은 정장을 입은 변호사 여러 명이 서류 가방을 들고 따랐습니다. 유미 씨는 너무 당황해서 이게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여긴 어쩐 일이세요? 유미 씨가 어리둥절하며 문을 열자 김 여사는 며느리를 가볍게 밀치고 거실로 성큼성큼 들어섰습니다. 어제와는 180도 다른 위엄 있고 당당한 걸음걸이였죠. 유미 씨는 그 기세에 눌려 아무 말도 못하고 뒤따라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지금 방송해야 하는데. 유미 씨가 뭐라고 말을 꺼내려던 순간 김 여사 뒤에 있던 변호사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차유미 씨 맞으십니까? 저희는 김혜숙 회장님의 법률 대리인입니다. 회장님이요? 무슨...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유미 씨가 김 여사를 쳐다보며 물었지만 김 여사는 소파에 앉아 유미 씨를 차갑게 올려다볼 뿐이었습니다. 변호사가 서류 한 뭉치를 꺼내 탁자 위에 펼쳤습니다. 이 아파트 차유미 씨 명의가 아닙니다. 실소유주는 여기 계신 청송그룹의 김혜숙 회장님이십니다. 변호사의 말이 유미 씨의 머리를 세게 때렸습니다. 청송그룹이라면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대기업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유미 씨가 지금까지 사용한 모든 생활비와 신용카드, 대금 역시 김혜숙 회장님께서 지원하신 겁니다. 거짓말. 말도 안 돼. 우리 친정에서 자산 2천억 원대 청송그룹에 숨겨진 회장. 그게 바로 나다 얘. 김 여사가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고 눈빛은 며느리를 꿰뚫어 보는 듯 했습니다.
유미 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자신이 평생 무시하고 멸시했던 그 시어머니가 상상도 못할 엄청난 부자였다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차유미 씨는 그 자리에 쿵 하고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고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죠. 자신이 평생을 바쳐 이룬 성공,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자신이 그토록 무시했던 시어머니의 손바닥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눈앞에 서 있는 김혜숙 여사는 더 이상 초라한 시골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2천억 원대 자산을 움직이는 무서운 그룹의 회장이었습니다. 공포가 밀려오자 유미 씨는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아니 회장님, 제가 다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네. 유미 씨는 순식간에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녀는 바닥을 기어가다시피 해 김 여사의 다리를 붙잡았습니다. 눈물 콧물로 얼굴이 엉망이 되었지만 그런 것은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 하지만 김 여사는 그런 며느리를 싸늘한 눈빛으로 내려다볼 뿐이었습니다. 그 눈에는 어떠한 동정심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내가 감히 내 아들 뺨을 때렸지. 김 여사가 얼음장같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말에 유미 씨의 몸이 굳었습니다. 김 여사는 그런 유미 씨를 바라보며 천천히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짝! 하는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유미 씨의 고개가 거칠게 돌아갔습니다. 어제 유미 씨가 이정훈 씨를 때렸던 것과 똑같은 힘, 똑같은 모습이었죠. 내 아들을 백수라고 쫓아냈더구나. 너도 10원 한 푼 없이 똑같이 쫓겨나 보거라. 유미 씨는 쓰러진 채 불타는 듯한 뺨을 감싸쥐었습니다. 충격과 고통, 그리고 비참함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김 여사는 변호사들을 향해 고갯짓을 했습니다. 당장 이 집에서 끌어내. 지금 입고 있는 그 옷 말고는 단 10원 한 푼도 못 가져가게 해. 네, 회장님. 안 돼요. 잘못했어요. 회장님, 제발 한 번만. 유미 씨가 비명을 지르며 애원했지만 정장 차림의 경호원 2명이 그녀의 양팔을 붙들었습니다. 그녀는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질질 끌려 아파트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유미 씨의 처절한 울부짖음이 복도에 울려 퍼졌지만 문은 가차없이 닫혔습니다. 차유미 씨는 자신이 입고 있던 실내복 차림 그대로 아파트 입구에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모든 것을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남지 않았죠. 그녀의 화려했던 SNS 계정은 이미 난리가 났습니다. 남편 쫓아낸 인플루언서, 시어머니 돈으로 명품 자랑 같은 비난 댓글이 실시간으로 쏟아졌습니다. 그녀의 명성은 한순간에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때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번쩍이는 검은색 롤스로이스 차량 한 대가 부드럽게 미끄러져 나왔습니다. 유미 씨는 자기도 모르게 그 차를 바라보았습니다. 차량의 뒷좌석 창문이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조금 전과는 달리 말끔한 정장 차림으로 갈아입은 이정훈 씨와 위엄 있는 시어머니 김혜숙 여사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이제 엄마 일 배울 때가 됐다. 김 여사가 아들의 손을 굳게 잡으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아들에 대한 깊은 신뢰가 담겨 있었죠. 이정훈 씨는 더 이상 과거의 무기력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든 시련을 딛고 일어설 결심이 선 듯 강인한 눈빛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어머니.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롤스로이스는 길바닥에 비참하게 서 있는 유미 씨를 스쳐 지나갔습니다. 김 여사와 정훈 씨는 그녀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았습니다. 차는 청송그룹의 높은 본사 건물을 향해 당당하게 나아갔습니다. 모든 것을 잃고 차가운 길바닥에 홀로 남겨진 유미 씨는 멀어져가는 차를 보며 망연자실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김 여사와 정훈 씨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아침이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남편 무시하고 시어머니까지 멸시하다가 결국에는 파멸에 이르고 부자 할머니께 참교육을 당하는 스토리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